우리 자본시장이나 증시 관련 거 얘기할 때는 우리 한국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얘기를 해요. 근데 실제 한국 시장의 유통 물량의 반은 외국인들이 갖고 있습니다. 외국 투자가들도 그래요. 왜 너희들끼리만 얘기하냐. 우리가 반 들고 있는데 우리 좀 끼워달라. 근데 외국 사람들은 저희 거버넌스 포럼에서 제안한 일곱 가지 사항 백 퍼센트 지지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입법화가 되고 행정부에서도 적극 추진하는 게 아주 중요하고, 이게 이제 자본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주가가 올라가면 경제도 살아납니다. 심리도 좋아지면서 식당도 가고 기업들도 지금 엄청나게 불필요 지출을 완전히 지금 막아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소비도 하게 되고.
그래서 진짜 위축돼 있는데 선순환시킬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곧 있으면 이제 유월 삼일에 대선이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후보가 자사주는 소각이 원칙이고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이 낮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청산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자사주 가치주에 대한 시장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어제 제가 맡고 있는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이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차기 정부에 바라는 자본시장 칠 대 과제, 공교롭게 지금 이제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과 많이 겹치고 실제 저희가 많은 그 아이디어를 어 뭐 여당이건 야당이건 저희는 이제 주고자 하는데, 뭐 여당은 이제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겠다는 국회의원이 없고 야당은 항상 진지하게 얘기를 듣고자 해서 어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은데, 저희도 일곱 가지를 했는데 그중에서 이제 주요 그 정책을 저희가 이제 제안한 걸 하면 상법 개정, 이거는 뭐 당연히 투자자 보호, 주주 보호라니까 이제 돼야 되는 거고, 이것이 되고 나서 이제 더 해야 되는 게 배임죄를 많이 경감을 하고 그다음에 디스커버리라는 걸 도입을 해야 돼요.
어, 네, 목차에 있네요.
약간 좀 기술적인 건데, 왜냐하면 우리나라 총수 대기업 회장님들이나 사장들이 이 상법 개정 되면 되게 부담 느끼는 게, 어, 내가 뭐 별거 아닌 것도 괜히 어, 검찰에 끌려가서 그 형사 처벌을 받는 게 아닌가. 그리고 이것만 받는 게 아니라 검찰 가서 조사를 받다 보면 딴 것들 다 나와요. 근데 이제 선진국에서는 기업 범죄는 다 민사 쪽에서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보상을 통해서 해결이 돼서 이제 그런 과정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검사에 가서 민사 형사를 같이 해서 형사 처벌을 받는 게 아니라 민사적인 방법으로 범죄를 다스리는 걸 가야 되고, 자사주는 들고 있는 거 무조건 소각하고 앞으로 사면 삼 개월 내에 소각을 원칙으로 하고, 배당이 이천만 원이 넘으면 그 지금 오십 퍼센트 과세를 하죠. 그래서 지배주주도 패밀리도 배당하는 걸 싫어해요. 반을 뜯기니까. 분리과세하고 세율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낮추고, 모회사, 자회사 중복상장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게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요인인데 근본적으로 금지하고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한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일반 주주가 자기들을 대변해 줄 사외이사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되면, 그리고 이 이슈들이, 어, 민주당 그 이재명 대표가 다 관심이 있는 이슈들이에요. 그러면 엄청난 우리, 어, 한국 기업들이 변하고 자본시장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투자가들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투자를 최근에 계속 꺼리는 것은 옛날에 여러 가지 거버넌스 문제가 있었던 건 우린 안다.
음.
하지만 그래도 한국은 옛날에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버넌스가 안 좋아도 투자할 만했는데 지금은 성장도 못하고 거버넌스가 안 좋아서 투자가 보호가 안 되니까 한국 투자가 어렵다고 하는데, 가령 상법 개정이 되면 투자자 주주 보호의 첫 단추를 끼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네.
이제 시작이니까. 근데 나머지 정책들을 시행을 하면 한국 시장이 진짜 사천, 오천이 갈 수 있는 아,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고, 그것의 촉매는 많은 외국 자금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고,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장이 상당히 지금 바닥이 견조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미국 시장이 빠져도 우리 같이 안 빠지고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걸 보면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고, 아마 제 생각에는 피비알 낮은 지주회사들 같은 데 있죠.
음.
거기가 보면 물론 이마트 같은 데는 빚이 많아서 피비알이 영 점 일 배인 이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평가됐다고 할 수는 없죠. 하지만 다른 지주회사들은 회장님 패밀리가 주가 올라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비서실에서 그룹에서 담당자들이 주주 친화적인 행동을 전혀 안 보이는데, 그런 것들이 바뀔 수밖에 없다면 어, 지주회사들 같은 데가 주가가 워낙 지금 눌려 있기 때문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음.
뭐 시장 전체로도 되게 주가가 오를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난 한 일, 이십 년 한국 자본시장에서 가장 큰 지금 기로에 서 있고 되게 중요한 이벤트를 우리가 앞두고 있다고 아, 볼 수 있습니다.
대선이 끝나고 한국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오를 수도 있다는 의미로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획기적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네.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많이 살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궁금한 거는 우리나라의 주요 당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양쪽 당이 뭐 한쪽만 계속 했던 게 아니잖아요. 이쪽도 하고 저쪽도 대통령도 나오고 했었는데 이번에 바뀐다고 해서 이게 딱 되는 건가요?
지금 이제 자본시장 정책에 관심이 많고 제대로 잘 이해하고 주주들 투자자를 보호하겠다는 야당, 민주당이 이제 가령 집권을 한다면, 이거는 뭐 if죠. 우리는 뭐 선거 결과는 알기는 어렵지만 하면 최소한 삼, 사 년은 열심히 되게 정권 초기에는 할 테니까 어, 어차피 그리고 국회도 여기가 다수당이기 때문에 많은 입법 정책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천오백만 투자가들이 원하는 바이니까. 그리고 실제 우리가 이제 또 우리 자본시장이나 증시 관련 거 얘기할 때는 우리 한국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얘기를 해요. 근데 실제 한국 시장의 유통 물량의 반은 외국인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 투자가들도 그래요. 왜 너희들끼리만 얘기하냐. 우리가 반 들고 있는데 우리 좀 끼워달라.
음.
근데 외국 사람들은 외국 투자가들은 저희 거버넌스 포럼에서 제안한 일곱 가지 사항, 아까 제가 이제 다섯 가지만 말씀드렸는데 다 백 퍼센트 지지를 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 입법화가 되고 행정부에서도 적극 추진하는 게 아주 중요하고, 이게 이제 자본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주가가 올라가면 경제도 살아납니다.
네.
왜냐하면 사람들 주가가 올라가면 부의 효과가 있잖아요. 어, 이게 좀 심리도 좋아지면서 식당도 가고 기업들도 지금 엄청나게 접대비나 이런 그 불필요 지출을 완전히 지금 막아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소비도 하게 되고. 맞아요.
그래서 진짜 위축돼 있는데 경제를 순환, 순, 선순환시킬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어떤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언제 사야 한다고 보시고 하, 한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좀 뭘 사야 할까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런 거는 저는 잘 모르고 그런 질문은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주가는 과거를 보면, 물론 과거가 미래를 얘기하지 않지만 통계적으로 오랫동안 증명된 데이터들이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미국은 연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안겨준다는 게 이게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의 진리고, 지난 십 년 동안은 십삼 퍼센트 연 올랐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많이 빠지면, 그리고 미국 기업의 경쟁력이 훼손이 되진 않았어요. 물론 중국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지만 유럽 기업들이 많이 망가지고 뭐 한국 기업들이 최근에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기업의 독주는 계속이 되기 때문에 미국 주가는 빠지면 빠질수록 더 좋게 봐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아이티 기업, consumer 기업들, 그 다음에 금융주들을 그 좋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한국은 우리 경쟁력이 많이 그 손상이 됐어요. 그리고 근로의식도 떨어지고, 하지만 전 세계적인 주가가 제일 낮은 국가예요.
네.
우리가 피비알이 영 점 구 배, 퍼가 이천이십오 년 이익 기준으로 여덟 배, 그러니까 진짜 낮아요.
네.
그래서 이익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낮은 valuation이 level up이 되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니까 좀 다른 차원이죠.
음.
미국은 기업 이익이 결국 돌아서서 이익이 늘어나는 거고, 우리는 이익이 좋아지기보다는 valuation이 좋아지고, 거기다가 나중에 이제 경기나 반도체 경기가 turnaround 해서 기업 이익까지 아, 돌았으면 이제 상당히 파워풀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라는 거는 리스크 리워드, 하, 아, 주가 올라갈 upside와 빠질 downside 리스크 같이 놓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한국 시장이 상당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자본시장 정책 이 큰 변화, 물줄기가 이제 트일 것 같아서 아, 우리가 유심히 좀 봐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음.
제가 한국 주식 조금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한 이, 삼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이요.
예, 예.
그럼 방금 반도체 얘기하셨으니까 국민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좀 여쭤볼게요. 요 반도체 섹터에서 두 개의 국민주는 좀 앞으로 좀 괜찮아질까요?
삼성전자는 항공모함입니다.
네.
그리고 그 거버넌스의 문제도 있고 조직의 문제도 있고, 그런 것들이 변화가 되려면 진짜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되고 단기간에는 어려워요.
음. 네. 어렵.
물론 반도체 가격이 좀 회복이 되면 기업 이익이 좀 늘어나면서 주가가 뭐 육만 원 대까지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전에 고점이었던 뭐 칠만 원 중반, 팔만 원 가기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본적인 체질의 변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만 작년 말에 삼성전자가 이제 자사주 소유, 어, 매입을 십조 원을 하고 그 중에 삼조 원을, 어, 소각을 했습니다.
네.
아직 칠조 원 소각을 안 해서 그것도 뭐 학점으로 치면 한 B 마이너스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는 하나 긍정적으로 봤던 것은 주식 보상을 이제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러니까 미국 실리콘밸리 티에스엠씨 스타일의, 아, 주주 중심의 경영, 그 다음에 임직원에 대해서 주식 보상을 늘린다는 것은 아주 좋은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회사가 잘 되면 주주주도 좋고 임직원들도 돈은 버는. 삼성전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식 보상이 전혀 없었잖아요. 현금으로만 받는.
네.
그리고 최고위직에 있는 임원들이 현금으로 몇십억을 받지만 주, 주주와는 이제 전혀 나랑은 상관이 없다고 이제 그런 식의 생각을 하는 되게 약간 기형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 그래도 다 변화는 조금 긍정적이지만 큰 조직의 문화, 거버넌스가 틀이 아직 안 바뀌어서 당분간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멘텀 측면에 있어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좋다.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
삼성전자의 핵심 엔지니어가 뺏겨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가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미국 회사한테 뺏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급여 차이가 미국 회사들이 워낙 요즘 많이 주니까 거기다가 이제 주식 보상을 주는데 주가가 매년 이십 퍼센트씩 오르면 십 년 근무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생기죠.
음, 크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주식을 포함해서 올해 남은 이제 올해 십이월 동안 자산관리 측면에서 예금, 채권, 주식, 금, 달러, 비트코인 굉장히 다양한 자산들이 있는데 좀 어떤 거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가져가야 될까요? 요즘에 어느샌가 또 비트코인이 반등을 좀 했더라고요. 뭐 일억 천까지 갔다가 이제 한 일억 갑자기 삼천, 사실 반등한 이유도 잘 모르겠고 <laughs> 떨어진 이유는 알겠는데.
아까 제가 이제 금은 평가하기가, value 평가하기 어렵다 그런 것처럼 crypto 비트코인도 그런데 경제적인 기술적인 관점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매력은 확실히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총 자산이 내가 백이라면 한 삼이나 오 정도는 어, 비트코인을 어, 많이 빠졌을 때 담는 거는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네.
당장 뭐 은퇴할 사람이 저처럼 이제 뭐 은퇴를 해서 지금 학교에 있거나 그런 사람은 이제 보수적인 투자를 해야 되지만, 우리 김 작가 여기 대부분, 아, 우리 저 유튜브의 대부분 청취자들은 몇 세신가요?
음. 음. 네. 어, 시청자분들은 젊은 분들 많지만 저희 시청자분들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도 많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삼십 대 정도, 이십, 삼십 대인 분들은 좀 공격적으로 투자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장기적으로 어느 나라에서나 가장 그 장기적인 수익이 좋은 것은 주식이거든요. 기업의 성장을 내가 사는 거니까.
음.
한국 주식하고 미국 주식은 한 반반.
그러니까 미국 주식 좋다고 너무 미국 주식만 사면 안 돼요. 최근에 저희 학생들 <laughs> 보면 한국 주식은 건너뛰고 한국 주식은 건드리면 안 된다.
네, 네.
옛날에는 같이 투자하다가 미국 주식이 좋으니까 미국으로 가는데 요즘은 한국 주식은 상대로 안 하고 미국 주식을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홈 컨트리 주식을 좀 사는 게 좋아요.
아, 맞아, 맞아요.
근데 한국 주식은 일단은 배당을 좀 많이 주는 거, 아까 말씀드린 뭐 은행주도 괜찮습니다.
음. 네, 뭐 현대차 우라든가.
성장은 못하죠. 우선주, 뭐 은행주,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한국 주식하고 미국 주식을 반반 내지 뭐 한국 주식 한 삼분의 일, 미국 주식 삼분의 이에서 이렇게 섞고, 그 다음에 뭐 굳이 저는 채권의 그 메릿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조금 채권을 들고 싶다면 뭐 수익률이 높은 약간의 리스크는 있지만 한국은 이제 기업의 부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일드가 좀 나오는, 수익률이 나오는 그런 회사채 같은 것들을 어, 대기업 어, 관계사 회사채가 그룹 전체의 크레딧을 이제 보호를 해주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생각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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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올해 남은 오월에서 십이월 주식투자 포인트랑 눈여겨볼 변수 한번 말씀해 주시면서 개인 투자자분들 어떤 전략 시장에 좀 대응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이제 대선과 관련돼서 차기 정부의 자본시장 정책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우리나라 시장에. 그것이 주주로서의 권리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자가가, 우리가 외국 투자가들이 과거보다 영향력이 적었다 그래도 여전히 몸통이에요. 외국인들이 사면 주가는 올라가죠. 그래서 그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에서 관세 정책이 어떻게 정체, 전개가 되느냐, 그게 중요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중국 주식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기업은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측면이나 회계 같은 게 좀 믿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중국 기업들 많이 방문했었거든요. 하지만 중국 기업이 아이티나 많은 산업에 있어 독보적인 경쟁력이 뛰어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중국 기업이 전 세계 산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를 보는 건 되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돈을 버는 기업들들이 있죠. 뭐 테슬라도 그 중에 하나고, 애플도 그 중에 하나고, 명품사들. 그러니까 명품사들 같은 데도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명품이라는 거는 전 세계 두세 개의 업체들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범위를 넓히면 뭐 몽클레어 같은 데도 있긴 하지만, 근데 진짜 거기도 공급 측면에 있어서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도 중국 간접 플레이로 우리가 한번 볼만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명품에서 두 개밖에 없다는 게 어디를 말하는 건가요?
엘브이엠에이치, 그러니까 칠십오 개 브랜드를, 그 다음에 구찌를 가진 아, 케어링, 그 다음에 뭐 헤르메스도 상장이 돼 있는데 거래가 안 되고 헤르메스 시총이 엘브이엠에이치보다 더 커졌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좀 건드리기가 그렇고, 그 대신 이제 몽클레어 같은 데도 최근에 보면 계속 승승장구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엘브이엠에이치죠. 예.
아.
미국에도 상장이 돼 있어서 미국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
꼭 불란서에 투자할 필요는 없어요.
네.
예.
마지막으로 이 거버넌스 이슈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이 일곱 번째는 value up이 사실 작년에 굉장히 많이 들렸던 단어잖아요. 근데 지금 돌아보면 크게 뭐 바뀐 것 같진 않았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value
이번에는 믿어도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value up 얘기를 할 때 저도 작년 초에 엄청 흥분을 해서 야, 대한민국이 변하는 것인가.
네. 어.
근데 저랑 한 삼십 년 이상 알았던 아주 베테랑 외국 투자가들은 내가 한국에 삼십 년 동안 엄청 속아서 이번엔 또 안 속는다.
네.
근데 그 사람이 결국 맞았었죠.
그렇죠.
근데 value up의 기본 그 취지와 그때 발표한 가이드라인은 진짜 완벽했어요. 근데 이제 실패, 완, 완전한 실패는 아니고 금융지주사들은 이걸 계속 지금 하고 있어서 실제 메리츠금융, 케이비금융 엄청나게 좋아졌잖아요, 되게.
네.
그래서 백 대 상장 기업 중에 일, 이십 퍼센트는 잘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팔, 구십 퍼센트가 안 하는데. 그래서 한화나 삼성 같은 데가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게 문제고, 그다음에 거래소가 이게 중심 세력이 추진위에 축이 돼야 되는데 리더십을 잃었어요.
네. 네.
근데 차기 정부에서 value up을 모든 상장사한테 강제화시키면 이것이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업들의 그 틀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민주당이 어, 그, 이것, 뭐 어느, 어느 정부가, 어, 저, 그 당이 정권을 잡든 간에 value up 개혁을 다시 한번 원점에서 한번 검토해서 기업들한테 강제화시키는 것도 한국 자본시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좋은 생각이라고, 아, 저는 믿습니다.
네. 네.
예.
어느 당에서 대통령이 나오든 교수님 말씀하신 일곱 가지 제언 이런 걸 바탕으로 한국 주식이 좀 좋아져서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도 저한테 한국 주식을 좀 물어봤으면 어느 순간 한국 주식을 물어본 사람은 싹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그러게.
<laughs> 미국 주식밖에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만큼 관심이 이제 떴고 계좌에도 없다라는 거겠죠. 자, 다음번에 또 한국 주식에 미국 주식에 이슈 생기면 교수님 모시고 좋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난 교수님은 이남우 교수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